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가 해볼 게임은 브레인 테스트 투입니다. 같이 보러 가시죠. 자, 아마 이 영상이 브레인 테스트 투의 삼 편으로 올라갈 거예요. 나비의 모험 시작! 레벨 일 나비입니다. 고양이와 친해져 보세요. 이 고양이 이름이 나비인가봐요. 문질문질 해주면은 <laughs> 되게 좋아하네. 귀여워. 이 모든 쓰다듬음은 나를 더 배고프게 만든다. 나비. 자, 레벨 이. 먹을 것을 찾고 있어요. 여기 뒤에 있겠다. 먹어. <laughs> 고양이 귀여워. 나는 단백질이 필요해. 나비. 레벨 삼. 이건 불공평해요. 나비도 생선을 원한다고요? 생선 주자. 오, 주려고 하니까 안 된다고 하네. 아, 지금 주면 되겠다. <laughs> 귀여워. 고양이 사료는 개들에게. 나비. 레벨 사. 나비는 가장 큰 실타래 공을 원해요. 합치는 거겠죠? 가져라 너. 수고했어. 자, 레벨 오. 나비 집사는 쥐가 집안을 돌아다녀서 짜증이 나요. 쥐덫. 뭐야? 아, 크게 키울 수 있다. 풍선. 터트려. 잡아. <laughs> 이거구만. 나비야, 생선도 주지 않는 이 집사를 언제까지 모실 거니? 생지 로미. 레벨 육. 생, 이거 생쥐겠죠? 생쥐 로미는 배가 고파요. 치즈를 주세요. 너 먹어. 흔들어. 아, 이렇게 앞, 위아래로 흔드는 거예요. 제가 마우스로 쥐고. 이제 우리 친구예요. 로미. 레벨 칠. 그들은 집에서 나가야 해요. 아, 몰래 나가야 되나 보네? 뭐야? 여기 있다, 열쇠. <laughs> 나가! 흠, 자유의 맛이란 생선보다 낫군. 나비. 레벨 팔. 골목을 지나가야 하는데 개들이 너무 무서워요. 오, 흔들면은 얘가 떨어져요. 여기 열고, 자, 뼈다귀. <laughs> 됐다. 이쯤이면 당신은 뒷골목 대부가 될 것입니다. 자, 레벨 구. 나비는 너무 피곤하지만 로미와 함께 가던 길을 가야 합니다.
닭고기와 생선으로 가득 찬 세상을 꿈꾸고 있었는데. <laughs> 레벨 십. 나비는 첫눈에 반했어요. 그녀의 마음을 얻도록 도와주세요. 얘한테 반했나봐요. 이 여자 흰 색깔 얘한테. 이거 열어. 사과줘. 뭔가 이게 의자가 부서질 것 같이 생기지 않았어요? 움직일 수 있는 거는 이 생지랑, 아, 이거 이렇게다. <laughs> 이거 줘. 이렇게구만. 사자왕을 이기고 온다면 널 받아주겠어. 귀요미. 자, 레벨 십일. 비행기에 탑승하려면 변장이 필요합니다. 옷, 옷. 생지 아닌 것 같아? 음, 어, 넘어왔다. <laughs> 끝이야? <laughs> 귀엽네. 부디 경호견이 없길. 나비와 로미. 비행기는 위험한 난기류를 뚫고 가야 합니다. 뭐 어떻게 가 그러면? 아, 잠깐만요 아저씨. 어, 이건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이거는 휴대폰을 이렇게 돌려서 하는 거예요. 안 떨어지게. 어, 생선 맛을 볼 것만 같은데? 나비. 레벨 십삼. 조금 더 편안한 비행이 되도록 만들어주세요. 와, 이거 머리, 저는 비행기를 많이 타본 게 아니라 진짜 조금 타봤거든요? 한 두 번, 세 번? 근데 앞사람이 이렇게 머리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진짜 불편해요. 근데 이건 비행기뿐만 아니라 버스 같은 거 있잖아요. 고속버스 같은 거. 와, 그런 거 탈 때도 이게 말하기도 애매하고 또 안 말하자니 불편하고 좀 그런 게 있습니다. 어쨌든 이 머리 에티켓 지켜주세요. 음흠. 어, 뭐야. 아, 의자 젖히는 거구나, 이걸로. 이 사람은 어떻게 하지? 아저씨. 됐다. <laughs> 양말 벗기는 거였네. 비즈니스석을 샀어야 했는데. 자, 레벨 십사. 다른 비행기를 탔어요. 아프리카 위에서 뛰어내려야 합니다. 이렇게 길을 만들어주면 되겠지? 뛰어. <laughs> 귀엽네. 웃는 게 너무 귀엽잖아요? 앗! 기내식을 깜빡했어. 나비. 레벨 십오. 원숭이가 로미를 데려갔어요. 그를 잡아요. 어, 나쁜 놈이네 이거 완전. 자, 건너가.
됐다. <laughs> 등에 타는 거다. 저기요, 티켓 좀 보여주시죠? 개구리 기사. <laughs> 자, 레벨 십육. 나비는 버릇없는 원숭이를 잡아야 해요. 야, 그거 내 친구다. 아, 이렇게 보낸 다음에 뭐야? 아, 이거 타이밍 맞춰야 되는 건가? 됐다. 아, 타이밍 맞추는 거네. 끝내주는 추격. 일 년치 운동은 다 한 것 같군. 자, 레벨 십칠. 뜨거운 사막을 어떻게 하면 지나갈 수 있을까요? 어, 안 돼. 털 뽑았다. 불 붙는 건가, 이러면? 오, 불 붙었다. 오, 이렇게 하는 거구나. <laughs> 귀엽네. 불이 불타오르네. 로미. 자, 레벨 십팔. 그들은 너무 배가 고픈데 멀리서 새끼가 고기를 즐기고 있어요. 그래서 저 뺏어 먹겠다고? 완전 나쁜 놈들이네. 됐다. <laughs> 얘 너는 양아치야. 애들 거 막 뺏고. 큰일 났어요. 사자왕의 새끼였어요. 응, 그럴 줄 알았다. 레벨 십구. 사자들이 새끼일 때문에 화가 났어요. 숨으세요. 어? 아, 이게 나가면 안 되는구나. 음, 나뭇잎 떨어뜨려서 숨자. 얘네가 왼쪽을 볼 때? 쇽. 왼쪽을 볼 때? 쇽. 흠. 지금 재채기 하지 마세요. 레벨 이십. 사자들이 쫓아오는데 절벽을 건너야 해요. 기린 목으로 건너자. 오, 뭐야. 오, 이렇게 날리는 거구나. <laughs> 기린은 무슨 죄야. 보험으로 하마의 부상을 배상받길 바랍니다. 레벨 이십일. 이 늑대들도 왕 밑에서 일하고 있어요. 떨어뜨려. 코끼리 깨워. 음. 아. <laughs> 코끼리가 쥐 무서워하니까. 이 정도면 모든 아프리카 동물들이 우리 미워할 거야. 진짜 미워하겠다. 탈출을 도와주세요. 흔들어? 아, 흔드는 거다. 흔드는 건데 딱 우리만 지나갈 때. 나이스. 이렇게 편리한 지진을 받나. 레벨 이십삼. 동맹을 찾으세요.
어, 바나나. <laughs> 이거구만. 나에게 뇌물 쓰는 거야? 어, 저 정도면 뇌물 쓸만하다. 자, 레벨 이십사. 조심하세요. 뱀들은 두려움을 냄새로 맡을 수 있어요. 무서우면 냄새로 맡는다고?
A few moments later.
와, 진짜 힌트 안 쓸라 했는데, 아, 여기 진짜 모르겠어요. 여기만 힌트를 좀 쓰겠습니다. 과연? 두려움을 태우는 것이 도움될 수 있습니다. 어, 불 쓰는 게 맞는 것 같긴 한데 두려움을 어떻게 태워? 아, 하하. 맞아, 이런 게임이었지. 자, 여기 있는 이 두려움이라는 글자를 태우세요. <laughs> 아하. 너무 안일했다. 우리가 며칠 목욕하지 않아서 악취가 분명 두려움의 냄새를 막았을 거예요. 자, 레벨 이십오. 맛있는 바나나 덕분에 고릴라가 당신을 위해 싸우기로 결심했습니다. 아, 아까 그거 뇌물. 완전 나이스네. 거북아 도와줘. 오! 이러면 이기겠지? 아! 일단 거북이 쓰고. 오! 팔 누르고 있으면 커진다. 된 건가? 이겨라! 나이스! 어떤 왕이 암컷들을 자기 대신 싸우러 보냅니까? 레벨 이십육. 왕이 여기 있어요. 그를 물리쳐야 합니다. 얘가 왕인가봐요. 자, 너 다 먹어라, 멧돼지야. 뭐야? <laughs> 귀여워. 아, 이제 이러고 방귀 끼는 거다. 이건 안 먹어라. <laughs> 왕의 역사상 최악의 날이었습니다. 패배 후 모든 동물은 나비와 로미를 존경했습니다. 좋아, 이제 어떻게 집으로 돌아갈까? 나비. 그 여자는 잊어. 우리는 여기서 왕처럼 살 수 있어. 로미. 아, 뭐야, 나비의 모험 이게 끝이네? 결말이 좀 시시하네. 그냥 저기서 왕, 왕 된 거네. 동물들의 왕. 자, 어쨌든 오늘은 브레인 테스트 투의 나비의 모험 편 영상 클리어했습니다. 이제 마지막 하나 남았네요. 괴물사냥꾼 시오. 이거를 끝으로 브레인 테스트 투 영상은 아마 없을 것 같고요. 뭐 나중에 이런 거 새로운 모험 나온다고 하면은 그때 한번 뭐 찍게 된다면은 찍어서 영상 올리겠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